네, 안녕하십니까. 에이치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또한 외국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한국에는 황금 연휴가 진행되고 있죠. 코로나19의 문제도 많이 잡혀져 가고 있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5월은 가정의 달, 또 소파 방정환 선생님께서 5월은 프로그램 어린이날까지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뭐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요즘 문의가 많이 왔습니다. 아, 선생님 구피 분양 안 하세요? 이벤트 한번 하시죠. 네, 이벤트 좋아하죠. 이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뭐 할까요, 여러분? 그럼 일단 제가 구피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고기가 마음에 드시는지 한번 여러분들 댁에서 한번 어떤 걸 키워보실지 한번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렴하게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첫 번째로 소개시킬 그 구피는요, 알비노 풀 플래티넘입니다. 아, 요즘 이거 왜 분양 좀 안 해주세요? 분양 좀 해주세요. 네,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저 알비노 full platinum, 알비노 들어갔죠? 눈알이 빨갛다는 소리고요. 풀 플래티넘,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금속성의 번쩍번쩍한 그 느낌이 든다, 수컷에서. 그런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네, 고기의 이름은 수컷의 모양과 색깔, 형태 등을 종합해서 만드는 게 구피의 이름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이름을 지은 건 지양돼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여기 같은 건 수컷이 어디 갔냐, 수컷 여기 오네요. 수컷이 전반적으로 플래티넘, 그러니까 이제 번쩍번쩍한 느낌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거 한번 볼까요? 네, 이런 느낌이 있는 겁니다. 이게 크면서 올망졸망하기 때문에 아주 막 키우면서 여러분들 이제 재미를 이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근데 요번에 소개시킬 그 친구들은 뭐 더 말할 나위가 없죠. 뭐 이제 유명해졌죠.
Big ear, H라인 big ear 라인 중에 하나죠. 모자이크 big ear. 이름이 좀 깁니다. Platinum red mosaic big ear 정도인데 저는 그냥 모자이크 big ear로 줄여서 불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Big ear라면 가슴 지느러미, 수컷의 가슴 지느러미가 귀처럼 팔랑거린다. 그래서 big ear 이렇게 이름을 짓겠습니다. 이 친구들 가까이 오니까 금방 느껴지시죠? 그 가슴 지느러미가 상당히 크죠. 수컷들의 가슴 지느러미가. 더불어 암컷을 보시면 암컷은 파란색 그 색의 그 빛이 보여지는데 half moon tail입니다. 그러니까 반달 모양의 그런 재미난 그 지느러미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쵸? 반달 모양이죠. 수컷과는 완전히 다른 형질의 그런 그 친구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 친구들이 또 유전적으로 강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갖고 요거는 이제 제가 트리오로 암컷 두 마리에 수컷 한 마리 갖고 여러분들 어항이 바글바글하게 한번 해보겠다라는 게 제 의도입니다. 다음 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친구들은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다 아시죠? 알비노 풀레드입니다. 알비노 풀레드. 알비노 full red인데 이 친구들은 어떻게 좀 다르냐? Elongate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구피 이름을 지을 때 그 지느러미 모양도 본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등 지느러미가 꼬리 지느러미까지 길게 늘어져서 갑니다. 상당히 그 뭐라 그럴까요? 재미있는 친구들이죠. 요런 것들도 한번 여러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밑에 볼까요? 코리들이 조금 있죠? 이렇게 코리 돌아서 들어가 있으면 좋고요. 안시 여러분 꼭, 꼭 넣어 주십시오. 이쁘죠? 이 정도면? 네, elongate 스타일. 자, 여기 보십시오. Elongate 스타일입니다. 등핀이 여기까지 가 있네요. 꼬랑지까지. 이야, 엄청 깁니다. 다음 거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인기 중이죠, 요즘? 어린이날 맞이해서 루돌프 사슴코, 루돌프 코이를 소개하겠습니다. 엄마 코도 빨간 코, 아빠 코도 빨갛고, 애기 코도 빨간 코. <laughs> 그쵸? 자, 보여드릴까요? 엄마 코 빨갛죠? 아빠 코 빨갛죠? 애기 코 빨갛죠? 네, 애기 코도 빨갛고. 그쵸? 자, 아빠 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아빠 코도 빨간 코, 엄마 코도 빨간 코, 애기 코도 빨간 코, 애기 코도 빨간 코. 그쵸? 네. 요렇게 귀염성이 있습니다. 활달한 친구들이고요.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키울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네, H라인 big ear 라인 두 가지 중에 또 나머지 하나 있죠. Red tail big ear. 네, 플래티넘 끼가 있죠, 등에. 귀 보십시오. 귀가 위에서 내다보면 상당히 큽니다. Red tail big ear. 자, 그쵸? 이렇게 보여주니까 아주 딱 티가 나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딱 포즈를 취해줬네요. 다른 친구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포즈를 취해주고 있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H big ear 라인 중에 하나. 저는 그냥 red tail big ear라고 짧게 줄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인기 상종가, 아, 알비노 German white가 이렇게 화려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들. 자, 알비노 German white 소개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갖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종입니다. 시중에 놔두는 거하고 조금 다른. 그러니까 알비노가 어렵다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체적으로 이 친구들은 강합니다. 이렇게 하얀색의 빛이 나죠. 수컷들 보시면요. 예, 벌써 이렇게 단단해 보이지 않습니까, 애들이? 그쵸? 요즘 새롭게 여러분들한테 재조명되고 있죠. Half black pastel. 네, 가만히 좀 있어봐라. 우리 좀 뵙게 해줘. 옳지. 아이고, 포즈를 잘 취해주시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여러분, 얼마 전에 회원님들 소개로 해서 한번 누가 분양을 방금 전에 가져가셨는데요. Half black blue입니다. Half black blue예요. 근데 half black red가 좀 보이죠? 지금요? Half black red. Breeding 할 수 있는 좋은 찬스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엄청, 이게 조명을 받으면요, 에메랄드 빛이 아주 멋지게 나옵니다. Half black blue. 여러분들한테 한번 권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포즈 좀 취해주세요. 핀이 크게 넓게 펴지는 스타일들이죠. 네. 꼬리 핀이요. 자라면 자랄수록 아주 이쁘게 변합니다.
네, 여러분, albino neon red입니다. Albino neon red. 요거 red만 해서 한번 여러분 키워보십시오. 그러면 blue가 나옵니다. 어떤 애가 나오냐고요? 찾아볼까요? Blue가 안 보이네요. 여기서는. 네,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blue가 나옵니다. Blue가 왼쪽에 보이시죠? 가운데요? 네, 이 친구요. 요 red를 갖다 키워보십시오. Blue가 나옵니다. 요거 여러분들한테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걸 정확하게 제가 깨달음을 갖게끔 하기 위해서 요거 저렴하게 분양하겠습니다. 요거 제가 추천드립니다. 강력 추천을 합니다. Half black, 아니, albino neon red입니다. 이렇게 blue가 나온다고 틀림없이 말씀드렸어요. 이걸 갖고서 이상하게 이름을 얘기를 적어갖고 비싸게 팔고 그러면 안 되죠. 네. 네, 참고로 여러분들 그 모자이크 big ear trio로 제가 밀고 있고 albino neon red 밀고 있다 얘기했죠. 이렇게 half moon 모양의 big ear가 암컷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이것만 따로 제가 갖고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 빨리 새끼 볼 수 있게끔 제가 하기 위해서 암컷만 따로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강력 추천입니다. 하프 그 albino neon red와 모자이크 big ear 강력 추천합니다. 네, 예로부터 인기 중이었죠. Half black pastel. 이 친구들은 건강한 게 특기입니다. 건강한 게 특기고요. 애들 숭풍숭풍숭풍 잘 낳고 새끼들이 저렇게 막 숨어 있죠. 저기 잘 보시면 그쵸? 새끼 건강하니까 새끼들도요 그냥 숨어 다녀요. 제가 따로 부화한 게 절대 아닙니다. 이쁘죠? 요렇게 half black pastel, 요것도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쁘죠? 상당히 꼬리핀이 넓고요. 귀염귀염하죠. 네, 여러분, 뭐 요것도 인기 중이죠? EMB Electric Moscow Blue. 조명의 각도에 따라서 색깔이 뭐 반짝반짝하는 그런 느낌이 좀 나죠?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명을 이제 어떻게 하냐에 따라 이제 달라지는 겁니다. EMB도 인기종. 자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변하고, 뭐 마술 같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EMB였습니다. 네, 여러분 잘 구경하셨습니까? 네, 5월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게 분양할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이 밑에 보시면은 제 전화번호가 공개되어 있죠. 클릭 문자를 주시고 그러면 제가 이제 할 거고요. 여러분들한테 우체국 안전 택배 시스템을 하다가 최근에 택배회사를 제가 조금 바꾼 거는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생물 안전 시스템에 대한 거는 똑같이 진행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하늘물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 좋아요 하셔야죠. 네, 하늘물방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많이 좀 성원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거 모든 분들한테 다 이렇게 저렴하게 할 수는 없고, 솔직한 얘기로. 그래서 10분한테만 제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최대한 저렴하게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치아쿠아 하늘물방이었고요. 다음 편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